자, 지금 위패드 미니 R입니다. 위패드 지금 튜닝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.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백밀러도 달았고, 또 저기 핸드폰 거치대, 그리고 이 손잡이도 그 접이식 손잡이로 바꿨습니다. 원래 제품은 카본 일자형 손잡이입니다. 근데 접어지질 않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폴딩이 되는 제품으로 바꿨고요. 또 라이트도 라이칸 라이트로 달았습니다. 지금 오늘 한번 해볼 거는 지금 이제 이 손잡이입니다. 가장 미니 R 제품 중에서 꼭 해야 될 그 튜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된다면 이 손잡이지 않겠냐 싶습니다. 이 손잡이가 그 들어 올릴 때, 접어서 들어 올릴 때 이 두 개를 설치하는 건데 굉장히 유용합니다. 특히 이제 이 킥보드는 이제 대리기사 하시는 분이 이제 사가시는 제품을 튜닝하고 있는 중인데 이미 한 대를 사가셨습니다. 그리고 너무 좋아서 한 대를 더 구입을 하시는 거고, 똑같이 미니 손잡이를 설치를 해달라 그래서 지금 설치를 하는 중입니다. 자, 일단 이제 테이프로 여기를 일단 위치, 그 튜닝할 위치에다가 지금 자리를 잡아 본 거고요. 이제 실제로는 이 볼트를 다 풀어서, 이걸 다 풀어서 이 직접 설치를 해야 됩니다. 밑에 부분이 지금 이제 이 제품 튜닝할 제품 보시면은 이게 밑에 부분이 조금 다릅니다. 이게 지금 잘 보시면 요게 이렇게 보시면 지금 언뜻 잘 안 보이는데 일단 요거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밑에 부분이 바로 이런 그 제품을 지금 이렇게 홈이 밑에 좀 파여 있죠. 이 제품이 밑에 이 봉하고 이 봉을 빼고 여기다 설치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지금 아랫단부터 보면은 하나, 둘, 세 개가 있는데 두 번째, 세 번째를 풀어서 이 손잡이를 밑에다 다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위에 쪽은 저기, 자, 위에서부터면 요거 하나 빼고 그 다음에 하나, 둘, 이걸 풀어서 요거하고 또 요거 요 검은 이 지지대 부분 두 개를 풀어서 이 손잡이 하나는 여기다 달아야 됩니다. 이 손잡이는 위하고 아래가 다릅니다. 밑에 것만 지금 이렇게 홈이 파져 있으니까 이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이 부분을 여기다 설치하는 것, 그리고 위에다는 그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홈이 파여 있질 않습니다.
밑에 부분 홈이 파여지지 않는 제품을 위에다가 설치하는 겁니다. 이 구멍, 이 두 개 있죠? 이거를 여기하고 여기하고 빼서 여기다가 안쪽에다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위에 거는 지금 업체 측 얘기로는 위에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러는데 밑에 부분이 조금 까다롭다 그럽니다. 그 까다로운 이유는 이제 해보면 알겠지만 이 부분은 쉬운데 이 부분이 이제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. 자, 이게 이제 지지대 이 부분을, 이 지지대 부분을 이제 푸는 것이 이 손잡이를 다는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일단 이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